안녕하세요. 시편 69편 13절에서 28절입니다. 13절. 오 여호와여, 그러나 나는 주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실 그때 주께 기도합니다. 오 하나님이여, 주의 신실하신 사랑으로 내게 응답하셔서 주의 확실한 구원을 보여주소서. 먼저 여호와란 이름으로 당신의 택한 백성과 언약을 맺으시며 그 언약을 성실하게 지키시는 여호와 이름을 부르고 있습니다. 자신과 언약을 맺어 후손으로 하여금 영원한 왕으로 삼겠다는 다윗 언약을 기억하며 이를 신실하게 성취시켜 주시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간구를 드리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지금 다윗이 처한 상황과도 긴밀한 연관을 지닙니다. 당시 하나님의 뜻에 반해 스스로 왕위에 오르고자 반역을 일으킨 아도니야와 그에게 붙어 자신의 세력을 공고히 하고자 했던 요압과 제사장 아비아달로 인해 커다란 고통을 감내해야 했을 것입니다. 반역이라는 깊은 수렁에 빠진 다윗은 인간은 더 이상 신뢰할 수 없음을 절실하게 느꼈습니다. 이 같은 상황에서 하나님의 언약만을 붙들 수밖에 없다는 자신의 심경을 여호와여 라는 이름으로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나는 주께 기도합니다를 원문으로 보면 동사가 없이 그러나 나는 나의 기도 당신께입니다. 마치 외마디 소리에 가까운 표현으로 자신의 격앙된 감정과 답답한 심경을 선명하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15절 홍수가 나를 덮치지 못하게 하시고 깊은 물이 나를 삼키지 못하게 하시며 저 구덩이가 나를 넣고 입을 닫지 못하게 하소서. 못하게 하소서를 세 번 반복하며 간구하고 있습니다. 홍수, 깊은 물, 구덩이는 그가 처한 고난의 상황을 생생하게 전달해 줍니다. 사람이 구덩이에 빠졌는데 그 구덩이의 입구가 막힌다면 그야말로 소망이 끊어진 상태라 할 수 있습니다. 17절 주의 종에게 주의 얼굴을 숨기지 마소서. 내가 고통당하고 있으니 어서 내게 응답하소서. 종이라 한 것은 다윗과 하나님 사이의 친밀한 관계를 함축하는 표현입니다. 특히 당시 종들은 주인에게 대해 충성을 다해야 할 의무를 지니지만 주인은 그러한 종의 삶의 필요를 공급해주고 어려움으로부터 그들을 보호해야만 했습니다.
자신을 주의 종으로 표현할 때 그 이면에는 자신의 종이 어려움에 처했을 경우 의로운 주인은 속히 구원을 베풀며 그를 위기에서 건져내기 마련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주 되심과 자신의 종됨을 들어 하나님께서 속히 응답해 주실 것을 간구하는 것입니다. 19절 주께서는 내가 당한 곤욕과 망신과 수치를 아십니다. 내 모든 적들이 주 앞에 있습니다. 곤욕과 망신과 수치라는 세 단어들은 모두 동일한 의미를 지닌 것입니다. 같은 의미의 단어들을 세 번이나 반복해 사용하여 지금 자신이 당하는 수치가 얼마나 심각한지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주께서 아신다는 것은 주께서 삶의 현장에 친히 개입하셔서 그가 느끼는 수치와 굴욕을 함께 경험하셨다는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아신다는 것은 아는 자체로 끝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 있어 아는 것과 행동은 별개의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즉 하나님께서 속히 대적들의 죄를 심판해 주시고 자기를 지금의 참담한 상황에서 구원해 주실 것이란 기대가 함축되어 있습니다. 모든 적들이 주 앞에 있다는 것은 그들이 하나님 앞에서 악을 행하고 있으므로 하나님께서 그들을 분명히 보셨다는 것입니다. 21절 그들이 나더러 먹으라고 쓸개를 주었고 내가 목말라 한다고 식초를 마시게 했습니다. 고대 이스라엘에도 심하게 아픈 사람이 있으면 병문안을 가서 환자가 먹고 기운을 낼 수 있도록 음식과 음료를 주는 관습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독이나 쓴 것을 나타내는 쓸개를 주었다는 것은 비방자들의 악행을 고발하는 것입니다. 식초는 상한 술, 저급한 술을 가리킵니다. 보통 노예나 죄수와 같이 비천한 자들이 먹는 것이었습니다. 위로나 공감은커녕 식초를 마시게 했다는 것은 노예나 죄수와 같이 극도의 멸시를 당했다는 뜻입니다. 이 내용은 그리스도께서 당하신 수난을 연상시켜줍니다. 다윗의 후손으로 이 땅에 오신 예수께서도 대적들로부터 심한 고통을 당하셨고 멸시를 당하셨습니다. 마태는 이 시편을 인용하여 그리스도께서 당하신 고난을 예언한 것이라고 했습니다. 22절 그들 앞에 차려진 밥상이 덫이 되게 하시고 그들이 누리는 평화로움이 함정이 되게 하소서.
여기서부터의 간구는 신명기 27장처럼 12문장의 저주로 구성되었습니다. 대적들에 대한 다윗의 저주 간구는 개인적인 원한에 의한 보복의 의미가 아닙니다. 대적들의 행위는 단순히 다윗 개인에 대한 악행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을 어지럽히고 이스라엘의 참된 왕이신 하나님을 대적하는 죄악이기에 악인들에 대한 공의로운 판단을 간구하는 것입니다. 밥상과 평화로움은 악을 저지르면서도 일상에서 풍족함과 평안을 누리는 대적의 모습을 표현합니다. 덫과 함정은 악인들에게 내려지는 심판이 부지불식간에 이루어질 것을 나타냅니다. 26절 그들이 주께 맞은 사람들을 다시 핍박하고 주께 상처받은 사람들의 고통에 대해 다시 말하고 있으니 그들이 심판받아야 할 이유가 기록되었습니다. 주께 맞은 사람들이란 하나님의 징계를 받은 자, 즉 하나님의 징계로 고난 가운데 있는 다윗 자신을 말합니다. 주께 맞고 주께 상처받은 사람들이 어려움에 처한 것을 기회로 삼아 그들을 핍박하는 일을 말하고 있습니다. 핍박이란 단어는 사냥하다, 추격하다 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이 그들을 치신 이유는 징계하시기 위함이지 결코 버리셨기 때문이 아님에도 악인들은 마치 사냥꾼이 동물을 추적하고 사냥하듯 자신들의 악한 목적을 성취하는 기회로 삼았던 것입니다. 고통에 대해 다시 말한다는 것은 이들이 당한 고통과 상처를 이야기거리로 만들어 이들에게 크나큰 수치를 주는 것을 의미합니다. 27, 28절 그들의 죄 위에 죄를 더해 그들이 주께 용서받지 못하게 하소서. 그들을 생명책에서 지워버려 의인들과 함께 기록되지 못하게 하소서. 주께 용서받지 못함과 생명책에서 지워버리는 것은 하나님의 구원과 언약으로부터 떨어져 나가 저주를 당하고 영원한 멸망에 던져지게 해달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는 하나님의 공의의 최종적이고 궁극적인 실현을 말하는 것입니다. 합리적으로 생각할 때 이해가 안 되는 현실이 있습니다. 악인들은 하나님의 경건한 백성으로 조용히 살아가려는 것을 그냥 두고 보지 못하기 때문에 부당한 일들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을 대적하는 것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일입니다.
그래서 이런 기도는 대적을 향한 저주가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기도라는 점에서 저주의 기도는 하나님께 드려지는 것입니다. 이 저주가 죄가 아닌 것은 대적자들에 대한 심판의 집행 여부와 그 시점을 온전히 하나님께 맡기기 때문입니다. 기도는 이성보다 신앙의 뿌리를 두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해할 수 없어도 기도하고 이해할 수 없기 때문에 기도합니다. 선하신 하나님을 기대하기 때문입니다.